에스더, 언약 백성의 역사를 기록한 책. 기록자. 이 책은 익명의 것이다. 궁중의 공식적인 기록들이 있고 또 모르드개가 부림절을 위한 규정들을 세웠을 때에 그가 문서를 기록했다는 사실을 고려한다면 모르드개가 기록자일 가능성이 있다. 모르드개가 자기의 이 책을 궁중의 기록문 중에 삽입시키고자 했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생략된 사실도 이해된다. 후대의 어떤 기록자가 부림절의 기원에 관한 이야기를 쓰고자 하여 이 책이 나온 것으로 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그가 페르시아의 연대기를 사용한 것은 아마도 본문을 있는 그대로 두는 방법을 선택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이 책의 저작 연대에 대해서는 여러 안이 제시되었다. BC 2세기 말경 70인역이 번역되어 나오기 전에 얼마 동안 이 책이 백성 중에 유포된 것은 틀림없다. 그런데 BC 180년에 나타난 집회서에는 에스더나 모르드개의 이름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의 의견에 따르면 이 책은 BC 3세기 중엽의 마카비 시대에 긴장된 박해의 상황 속에서 기록된 것이라고 한다.
네, 이상하죠.
많은 사람들의 의견에 따르면 이 책은 BC 3세기 중엽에 마카비 시대의 긴장된 박해의 상황 속에서 기록된 것이라고 한다. 그러나 그토록 긴박한 시대에 열광적인 유대인이 쓴 책이 바로 에스더서라면 왜 하나님의 이름을 전면적으로 생략하였는가에 대해 설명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다. 성경 후기의 시대로 내려와서 제일 먼저 부림절에 대하여 언급한 내용은 마카비 후서 15장 16절에 기록되었는데, 그것은 유다 마카비가 BC 161년 12월 13일 곧 모르드개의 날의 전날에 전승을 하였다는 내용이다. 제2 마카비의 연대는 BC 1세기의 초반이었던 것 같다. 그때의 에스더서는 이미 알려져 있던 것 같다. 연대와 배경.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이 BC 5세기경 파멸을 모면하게 된 경위를 극적인 서술을 통해 생생하게 전개한다. 책의 제목은 바사왕 아하수에로의 왕후이자 부모를 여인 아리따운 유대인 여성의 이름을 땄다. 통설에 따르면 아하수에로는 BC 486년 다리오 1세의 왕위를 이어받은 크세르크세스 1세였고 인도에서 구스까지 127개의 도를 통치했으리라 추정된다. 그는 도성 수산에 살았는데 당시 유대인은 약 50년 전부터 자유롭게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도 있었지만 상당수는 바사가 지배하는 바벨론에 남아 있었다. 에스더는 크세르크세스 집권 3년부터 약 4년간에 벌어진 일화를 담고 있다. 내용. 에스더서는 사방의 적이 포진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은 경위를 깊이 들여다본다.
왕의 오른팔인 하만은 유대인을 몰살시키고자 왕을 꼬드겨 그들을 진멸할 것을 요구한다. 이때 하나님은 에스더를 등장시키며 동족을 구원하기 위해 그녀를 사용하셨다. 결국 하만은 교수형을 당하고 바사제국에서 유대인을 이끈 지도자 모르드개는 총리가 된다. 이처럼 유대인의 구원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절기가 바로 부림절이다. 에스더서의 독특한 특징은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흔적과 섭리는 특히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삶을 통틀어 분명히 드러났다. 인간의 관점에서 본다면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민족을 형성하는 데 중차대한 역할을 감당할 자로 선택된 것이 전혀 아니다. 모르드개는 유다 베냐민 계열의 국외 거주인이고 에스더는 부모를 여의고 사촌인 그에게 입양되었으니 말이다. 그럼에도 에스더가 하나님의 때 곧 백성을 구원하고 하만을 고발하기 위한 소청의 시기를 기다릴 줄 알았다는 점으로 미루어 그녀는 영적으로 성숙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아울러 모르드개도 하나님께 적절한 시기와 방법을 구함으로써 영적인 성숙을 증명해 보였다. 그리하여 모르드개는 그녀가 유대인 신분을 밝혀야 할 때를 깨닫게 되었다. 분명 하나님이 개입한 자제력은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되었을 뿐 아니라 이 책의 영적인 기반을 입증하기도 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했다. 모르드개는 결과야 어떻든 하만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았고 에스더는 부름을 받지 않은 채 왕을 알현했다가 사형을 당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백성을 구하고자 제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그들의 사명은 원수가 진멸하려는 자기 동족의 생명을 구원하는 데 있었던 것이다. 그 결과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동족을 해방시켰고 왕의 신임을 얻어 더 높은 권세와 특권과 막중한 책임을 감당하게 되었다. 개인적인 적용. 에스더서의 주된 기록 목적 중 하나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삶을 통해 성공적인 협력에 대한 고전적인 사례를 일깨워주기 위함이다. 그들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를 위해 간구했던 연합을 생생히 보여준다. 즉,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전적으로 연합에 달려 있었던 것이다. 또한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려는 자를 주께서 어떻게 멸하시는지 일러주기도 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사탄을 물리치시고 당신의 주권적인 목적은 결국 승리한다는 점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다. 계시된 그리스도. 에스더 왕후는 여러 측면에서 예수와 흡사하다. 예컨대 공생애 당시 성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당신에게 전적으로 순복한 예수처럼 에스더 역시 하나님이 권위를 허락한 모르드개와 아하수에로 왕을 의지하고 그들에게 순복했다. 또한 에스더는 동족을 제 몸처럼 여기고 그들을 위해 3일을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구했다. 히브리서 2장 17절을 보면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고 기록한 데다 예수도 백성을 위해 3일간 식음을 전폐하며 기도한 바 있다. 또한 에스더는 동족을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고 그로 인해 왕의 은총을 받게 되었다. 예수 또한 세상의 죄인들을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을 받게 하려고 목숨을 포기했으며 하나님께 큰 영광을 받았다. 성령의 행하심. 성령이 직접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겸손한 마음을 심어 서로의 사랑과 신의를 북돋게 한 주체가 바로 성령이다. 아울러 성령은 에스더가 동족을 위해 금식하고 그들에게도 이를 권고할 수 있도록 방향을 안내하고 열정도 불러일으켰다.